초. 한초 여기 있는 거.
오늘 부장님이 점심을 쏜다 하여 또 저희가 오랜만에 외출을 했습니다. 샤. 눈이 이뻐.
네, 언니 요즘 어린애들이 마라탕 마라탕 하는지 알 것 같아요.
아,
이게 한 번 먹으면 계속 생각이 난다니까.
맵다.
매워요?
어.
되게 잘하셨네요.
진짜 맛있다. 가려고 했는데 이거 커피도 맛있는데.
나오신 아.
예쁘다.
2만 원입니다.
부담스러워.
되게 그 로우파이 같이 나와지죠?
혹시 그 통천님이신가요?
아, 안녕하세요.
<laughs> 아니, 저번에도 한번 오셨었죠?
<laughs> 아, 맞아요, 맞아요.
와, 좌석이 되게 신기하게.
오늘은 강쥐 안 나왔어요?
데리고 와야 되는데 제가 늦어가지고 좀 이따가 준비해드리고 데리러 갔다 와야 돼요.
그러시구나. 자, 우리 여기 기역자로 앉읍시다.
어떻게 앉아야 될까요? 네, 햇빛 괜찮으세요?
아, 그래요? 네, 그럼 이쪽에 앉읍시다.
이쪽으로 아니, 들어가세요.
아, 또 상석에 앉아야지.
아니, 들어가세요. 아, 왜 들어가세요?
또 돈 낸 사람이.
들어가세요. 어떻게 앉아야 돼요?
씨, 각시.
아니,
경을 칠.
여기.
아, 마라탕 집에선 왕이었는데.
아, 이제는 내려와야죠.
바닐라빈이 안에 있어.
화이팅!
그렇지. 이게 사람 사는 거지. 아니, 너무, 너무 일하면서 산 것 같아.
저희 카페 온 지 좀 오래된 것 같아요, 그쵸?
너무 오래됐어. 너무 오래됐어.
아이고 잘하네.
아이, 똑똑해.
아이고 잘하네.
아이, 똑똑하네.
초, 신났다, 신났다. 초, 손.
진짜 부장님 개 같아요.
초.
<laughs>
너무 잘못해. 돌아 해봐, 돌아. 한쪽 돌아. 돌아. 내가 돌게.
잘한다. <laughs> 잘한다.
한초. 앉아. 앉아. 앉아, 앉아.
거의 우리 페페네.
아이고 너무 잘한다.
하나 해봐봐, 지수씨.
한추야. 알아. 앉아 앉아.
오, <laughs> 지수씨 내 같아.
지수씨 되게 앉아.
장난국 같은데요?
우와.
아이고 잘해.
칸초, 칸초, 칸초 누나, 칸초 누나. 아이 그래. 아, 없는 거 알아버렸어. 눈치 왜 이렇게 빨라? 눈치 왜 이렇게 빨라? 칸초야.
어디가?
나 진짜 있어. 나 진짜 있어. 진짜 있어 나. 잠깐만. 아이 놓쳤다. 아이 잠깐만. 앉아. V. 아. 아. 여기 있습니다. 그렇게 맛있어. 그래 맛있어.
한추.
네, 다음에 좀 간식 좀 싸야겠다.
먹은 만큼 소화를 바로 시키네. 한초가. 한추. 한추 여기 있다. 한추 한추. 있는 거 알아 봐. 한추.
알지. 꾼인데. 칸초.
한추 앉아.
칸초.
앉아.
칸초.
없네.
맛있다. 응. <laughs> 근데 이거의 단점이 뭔 줄 알아? 두 번은 안 돼. <laughs>
손. 아이고. 이쪽 손.
진짜 귀엽다.
아이고 아이고 이쪽 손. 아이고 아이고 잘하네. 손. 한추 이쪽 손.
당신만 좋아해?
근데 없어 간식이. 많이 줬잖아요 제가.
오늘은 스파이 패밀리 코드 화이트 개봉하는 날입니다. 그래서 첫날 첫 시간으로 저희가 영화를 보러 왔어요. 어딨는지 찾으러 가봅시다. 공항 도둑같이 하고 왔네. 안녕하세요, 여러분.
안녕하세요.
예쁘다.
아이. <laughs> 아이.
예쁘다. 머리 잘 잘랐네요.
감사합니다.
디자인 컷 했네. 예쁘다.
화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.
네. 이번 달부터 일하게 된 김대리입니다. 네. 자, 영화 보러 갑시다. 감사합니다.
영화 어떠셨어요?
아, 진짜 재밌었고 원래 생각했던 그 시놉시스 그대로 가지 않을까 했는데 그 중간중간 그 스파이 패밀리 특유의 그 아기자기한 요소들이 진짜 너무 귀엽고 일단 미쳤습니다. 이건 더 이상 얘기하면 스포가 되기 때문에 그 지금 개봉 첫날 조조로 본 거거든요. 아침잠을 이겨내고 보길 잘했습니다. 강추. 야, 먹어봅시다. 축하해요, 김대리.
축하드립니다.
자, 드디어 우리 회사에도 말단이 들어왔습니다. 지수 선배 말 잘 듣고 인수인계 잘 해주라고.
네, 알겠습니다.
탕비실이랑 분리수거부터 배워야지.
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 조소에 온 걸 환영해요.
감사합니다.
크리스마스 과자 슈톨렌입니다.
슈톨.
네, 유럽 사람들이 하루에 막 두 조각씩
한 조각씩 네.
아.
아는구나 이 녀석.
<laughs>
한 조각만 먹고 돌려드리면 되나요?
아, 아니요. 이거는 저희 한 조각씩 먹고 여러분들 한 조각씩 계속 드시라고 칼만 가져간다고.
네. 아. 그러면
아니, 칼 가져오신 거예요?
네.
손잡이가 보이더라고. 아, 포장 너무 예쁘다. 시루떡 같기도 하고. 그 얘기 하려다가. 마음이 엄청 급하게
아, 얘 찍고 계셔가지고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서.
오, 야야야, 벗기지 말래.
어?
벗기지 말고.
아, 그리고 썰라고?
응.
오, 다행이다, 다행이다.
아, 다행이다.
맞아, 맞아. 맞아.
아,
내가 말을 못 해줬네. 이거를 여기 중간부터 해서 양쪽으로 계속 조금씩 조금씩 자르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 아, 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하고.
아, 이거를 얇게 자를수록 좋은 거거든요.
아, 오케이, 알겠습니다.
0.5cm 정도.
오, 진짜요? 오, 그리고 이제 여기를 얇게 하면 되나?
그쵸, 그쵸. 그 정도, 그 정도.
잘한다.
아! 어?
나이스.
오. 아. 아.
라가린데요.
<laughs> 야,
점점 두꺼워지고 있다.
<laughs> 뭐 이게 다 여섯 조각 하면 되나요?
네.
나중에 뭐 이래지.
아, 죄송합니다.
오, 나이스.
미끄러워. 맞아.
또 이거 몇 번 또 잘랐다고 이게 또 솜씨가 붙네요. <laughs>
<laughs> 어? 살이 났네요. 어.
진짜. 아, 안에 밤 같은 게.
이게 다 그 술에 절인 거라서 아마 오래 갈 거예요.
어.
그래서 매일매일 먹을 수 있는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
먹어봅시다. 오늘 진짜 왁구 살벌하다. <laughs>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아유, 잘 먹겠습니다. 음.
맛나다 맛나.
아, 엄청 상큼.
그쵸?
외국 맛인데?
그래서 이거를 식전빵이었나 식후빵이었나 기억이 안 나네. 그래서 가족끼리 이렇게 우리 먹듯이 진짜 하루에 이만큼씩만 잘라서 먹는다고.
아,
그래서 12월 1일부터 잘라서 먹나? 원래 저거보다 더 컸나? 그때 막 그래가지고 크리스마스까지 이렇게 막 먹던데.
음.
아님 말고.
맞겠죠?
아무튼 오늘도 경기 최고의 도자기 공방 이치하이크에 나와 있고요. <laughs> 저희가 색깔을 다시 보려고 왔는데 아주 예쁘게 나온 것 같습니다. 이거는 바로 한 번에 이렇게 나오던가요?
네. 아, 예.
오.
이 퍼센트별로.
아, 달라요, 이게?
이게 조금 좀 진한 거, 예, 연한 거.
오, 얘가 연하게 연하구나.
얘는 그냥 이제 비슷한데 도장 찍어본 게 또 그리고 밑에도 이게 도장이 배달 오기 전에 만든 거여가지고
아.
음.
좀 많이 묻히죠.
그러게요.
얘 연하다, 그치?
표정이 너무 귀엽네요.